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 복음에 참여하는 종. 십구 절을 보면 바울은 자유로운 몸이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 스스로 종이 됐다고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서 자신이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이, 율법이 없는 자에게는 율법이 없는 자와 같이, 약한 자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여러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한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다른 사람의 환경에 맞게 다가간 것처럼 나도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간다고 하는데, 근데 이상하, 이상하게 다가가요. 회사에서 회식이 있는데 교회에 다니는 내가 빠지면 다른 사람들이 교회를 이상하게 보면 안 되니까 회식 자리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리고는 모두가 술을 마시니까 내가 안 마시면 분위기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회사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내가 술을 마실 수밖에 없다 라고 자기 합리화를 시킵니다. 그리고는 바울도 그랬으니 나도 이렇게 한다 라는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이 맞습니까? 바울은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 그들의 눈높이를 맞춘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과 똑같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닌 세상의 모습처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식 자리에 그들과 같이 술을 마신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교회를 다니니 분위기에 맞게 같이 술을 마시니까 그 사람들이 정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다, 그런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녀도 똑같네, 별 수 없네, 우리랑 다를 게 하나도 없네, 교회 다니기 참 쉽네 라는 생각을 할까요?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바울은 우리를 보고 세상과 똑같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세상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에요. 신분, 체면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 세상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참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라는 겁니다. 회식 자리에서 혹시 술자리가 있습니까? 그럼 피하지 마십시오. 나는 교회를 다니니 술을 마실 수 없으니 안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소외당합니다. 그들이 교회 다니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저렇다고 손가락질만 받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위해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회피하는 것이고 정당화를 만들기 위한 자기 합리화입니다. 그 자리에 가서 술 마시지 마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재미있는 얘기도 하고 상사나 부하 직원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면 한 명 한 명 택시 잡아주고 뒷정리 잘하고 그리고 마무리 잘해서 다음날 그들에게 교회 다니니까 다르긴 다르네. 우리를 다 택시 태워 보내주고 챙겨주고 마무리까지 다 하고 멋있네 라는 소리를 들어야죠. 세상에서 소외되는 게 아니라 모범이 돼야죠.
그런 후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거부감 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 어울리지도 못하고 소외된 사람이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복음을 듣는 사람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직장뿐만 아니라 친구들 모임에도 가족 모임에도 똑같습니다. 내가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나이트클럽 가고 클럽 가고 사기치고 그러면 그게 복음을 위해 무슨 유익이 있겠, 있겠습니까? 복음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 속에 들어가서 복음을 위하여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음, 질문해 보시죠. 나는 세상에 들어가서 복음을 위하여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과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까? 나의 행위로 인해 교회가 욕먹은 적은 없습니까? 요즘 이슈가 되는 전세 사기를 저도 예전에 한번 당해봤습니다. 그, 그 집주인은 저보고 교회 다니는 장로라고 소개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거짓이 아닌 게 집주인의 카톡을 보니까 카톡 사진에 손자가 기도하는 모습도 올려져 있고 교회, 교회 본당에서 가족사진 찍은 것도 있고 그리고 딱 봐도 그냥 교회 장로님 같았어요. 그리고 집주인은 제가 목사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에게 전세 사기를 친 거예요. 제가 집을 계약하자마자 바로 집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집주인이 세 명이나 바뀐 거예요. 그리고는 나중에 경매로 넘어갔어요. 다행히 저는 인천도시공사 전세 대출을 받은 상태였고 도시공사에서 보험을 들어둔 상태라 제가 손해본 건 없었어요. 다만 전세금 반환이 늦었습니다. 도시공사 담당자와 한 번 통화를 했는데 그 집주인이 세 명과 전세 사기, 상습 사기꾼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고발한 상태라고 하더군요.
저에게 장로님이라고 말했고 제가 목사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기를 쳤습니다. 저에게 장로라고 말이라도 하지 말지. 제가 걱정되는 건 상습적으로 사기를 쳤기에 다른 사람에게도 장로라고 접근을 해서 전세 사기를 친 거면 이 얼마나 교회를 욕먹이는 행위입니까? 이건 그 장로님 문제만은 아닙니다. 교회가 가르치지 못하고 자기 죄를 언급조차 할 수 없기에, 그리고 공동체에서도 오픈할 수 없는 시스템이기에 처방과 치리가 당연히 있을 리가 없죠. 사기친 돈으로 헌금하고 이러니 교회가 욕을 안 먹겠습니까? 세상의 모범이 되어도 복음을 들어줄까 말까 하는 이 시국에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보다 못한 행위를 하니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역시 교회를 다니니 뭔가 달라 라는 소리를 들어야지, 교회를 다니는 놈들은 원래 저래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이십사 절 이후에 운동장에서 달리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걷는 것이 아닌 달리기입니다. 걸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여러분 달리기 해, 음, 달리기 해봤지요? 힘이 들고 숨이 차고 땀도 나고 심장도 마구 뜁니다. 달리다 보면 어느새 걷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고 있죠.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까지 달리면 될까요? 예, 천국에 갈 때까지 달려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쉬지 않고 달리는 수고를 해야 합니다. 육상 경기에서 백 미터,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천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선수들이 달리다가 걷거나 멈추지 않습니다. 힘을 다해 결승선까지 끝까지 달립니다. 이렇듯 우리는 천국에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야 합니다. 나의 삶에 있어서 절제를 해야 하고 세상 속에서 거룩을 위해 달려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바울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이라고 합니다. 자신과의 싸움이 제일 힘든 것입니다.
지금의 나 자신을 바라보며 어떤 모습에 있는지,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내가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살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 속에서 세상과 똑같이 살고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합니다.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내가 복음을 전해서 내 가족, 내 친구, 내 주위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였지만 정작 나는 지옥에 떨어진다면 이 얼마나 불행합니까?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였지만 정작 나는 지옥에 간다면 그 사람이 제일 불쌍합니다. 질문해 보시죠. 제일 힘든 싸움이 나와의 싸움인데 나는 항상 깨어 있습니까? 영생보다 썩을 것을 위해 몸부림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을 살리고 내가 지옥 가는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오늘의 보석 상자입니다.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근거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의 삶이 복음이 되고 거룩이 되게 하소서. 남은 살리고 내가 지옥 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천국 갈 때까지 다름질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